더 커리어 게임.
자, 네 번째로는 한윤지 씨하고 그다음에 박민호 씨 대답해 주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앉아주세요. 여러분들이 긴장을 해버리시면 저희도 같이 긴장을 하게 되기 때문에 최대한 솔직하게 편안하게 좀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민호 씨는 오늘 오면서 무슨 생각을 가장 많이 하면서 오셨어요?
아, 올 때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여기 오는 버스를 타고 왔는데, 다음 달에도 계속 타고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을 <laughs> 하고 왔습니다.
네. 아, 저희 그 사업장 들어오는 버스에서 직원들 출근하는 것도 같이 봤겠네요.
네.
그러면
네.
좋은 결과 만들어 봅시다. 지윤 씨는, 윤지 씨는 어땠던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아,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때 계속 준비하는 자소서를 자꾸 닫힌 지하철 문에다 대고 계속 되뇌이면서 연습하면서 왔습니다.
아, 그걸 오늘 가지고 오면서 계속 준비를 하면서 왔던 거예요?
네, 계속 네.
그럼 뭐 물어볼지도 이제 조금 예상을 <laughs> 하신 상태로 오셨겠네.
그냥 예상되는 질문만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윤지 씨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스플레이 기업 연구개발 지원자 한윤지입니다. 저는 신소재공학과 학생으로서 다양한 전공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 중에 디스플레이라는 과목이 가장 흥미롭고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이를 통해 디스플레이 산업계에 취업의 꿈을 갖게 되었고, 특히 디스플레이 산업의 선두주자에 있는 이 기업의 연구개발, 특히 공정개발의 사원으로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외부의 빛 없이 스스로 발광하는 OLED의 원리처럼 저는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맡은 일을 잘 하는 그런 사원이 되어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리고 도전적인 사람입니다. 저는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지구를 횡단하는 등 아니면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등 다양한 도전을 끊임없이 해왔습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 기업에 지원하는 것도 저의 큰 도전이며 꼭 성취하고 싶은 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호 씨.
네. 안녕하십니까. 지원자 박민호입니다. 제가 공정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 준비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반도체 관련 역량과 직무 이해도입니다. 신소재 공학을 전공하며 반도체 제조, 반도체 공정, 수업을 듣고 여러 번의 반도체 공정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연구소에서 인턴을 통해 SEM이나 XRD 그리고 furnace, 증착 장비를 다뤄보며 반도체 현업에서 쓸 수 있는 장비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 반도체 각 공정마다 짜여진 레시피가 있고 그 레시피에 맞게 제품이 나올 수 있는 그 takt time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제가 지원하는 공정 엔지니어의 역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소통 능력입니다. 다수의 외부 경험을 통해 처음 마주하는 사람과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을 익혔습니다. 공정 엔지니어는 타 부서와의 협업이 중요한 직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이 역량을 바탕으로 타 부서와의 협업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나는 사람들하고 빠르게 친해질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좀 이렇게 대화, 저만의 기술인데 그 잡담하기라는 기술을 통해서 그냥 쓸모없는 얘기를 하면서 처음 보는 사람과 얘기하는 방법입니다.
아, 잡담하기라고 하는 걸 활용을 하나 보네요.
네. 네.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아, 네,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왜 나한테 말 걸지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은 없던가요?
아, 예, 전 오히려 그걸 이용해가지고, 아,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구나라고 판단하는 기준이 돼요.
만약에 그러면 잡담을 던져봤는데 반응이 안 좋다라고 하면 그다음부터는 얘기를 안 해버리는 거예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합니다.
자기소개서에 민호 씨는 평생 직장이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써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본인 얘기를 또 해주셨는데 평생 직장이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고민을 직업이나 직장에 대해서 많이 하셨었던 것 같으니까
네.
본인이 직업이나 직장을 선택할 때 가장 큰 선택 기준이 되는 건 뭡니까?
가장 큰 기준은 제가 가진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곳이냐, 있는 업무냐가 회사를 선택할 때 가장 크게 보는 부분입니다.
본인이 갖고 계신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지 없는지.
네.
만약에 그러면은 지금 지원하신 직무가 아니고 다른 직무로 저희가 잡 assign을 시켜가지고 이거는 내가 생각하기에 별로 내 역량이 발휘되기 힘든 직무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상황이 생기면 어떡하려고 했어요?
이것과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군대에서 경험인데, 일단 그 선임자가 저한테 무언가 시켰다는 것은 제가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제가 그 역량을 충분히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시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지금 면접관님이 말씀하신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선 제가 지원한 직무는 이러한 직무인데 공정기술 직무인데 제가 여기 가서 잘 할 수 있을까라고 한 번 더 확인을 한 뒤에 그때 동의하신다면 저는 수긍하고 따르겠습니다.
여러 번의 공정 실습을 했다고 그랬는데 왜 여러 번 했으며 그 여러 번의 공정 실습을 통해서 깨달은 바가 무엇이죠?
네. 우선 여러 번 한 이유는 공정 실습인데 처음 했던 공정 실습은 실습이라기보다는 관람에 가까운 수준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장비를 다뤄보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조교가 기기를 다루는 것만 구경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직접 장비를 다뤄보고 싶다라는 마음에 여러 번 공정 실습을 시행했습니다. 그 공정 실습을 통해 뭐 이런 직무 이해도도 높이고 할 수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느꼈던 것은 가장 간단한 클리닝 공정에서의 리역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예. 음,
되게 어떻게 보면 간단한 공정인데도 그만큼 간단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제대로 하지 않아서 그런 리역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음,
이렇기 때문에 아무리 간단한 공정이라도 쉽게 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좀 그래도 한 6개월가량 계신 것 같은데 여기서 어떤 연구를 했고 뭐 이렇게 좀 내가 좀 자랑할 만한 그런 성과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네. 거기서 한 건 물질 합성 연구, 그러니까 박사님들의 실험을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한 것은 물질 합성하고 XRD를, furnace에 열 처리를 한 뒤에 XRD 분석과 샘을 분석하는 것까지가 저의 임무였습니다.
음.
가장 큰 업무라고 하면은 박사님이 연구하신 주제의 재료를 최적화한 경험이 있습니다.
음.
굉장히 어려운 경험이었는데 제가 2달 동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해가지고 마무리해서 좋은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어떻게 최적화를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온도를 바꾸고 뭐 이런 건가요?
네, 이게 그 배터리 쪽이어서 NCM이라는 양극 물질 합성을 해야 됐는데,
예.
그 레시피가 있는데 그 레시피를 그대로 넣어도 결과물을 보면은 예상했던 것과 너무나 다른 상황이 계속 발생했습니다. 미세하게 온도를 조절하고 플로우를 조절하고 뭐 양을 조절해봐도 계속 저희가 원하는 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사님의 보고를 드리고 애초에 처음 합성 물질을 바꿔가지고 실험을 이렇게 진행해보자는 걸 제시를 했고 그 결과 그 실험이 성공해가지고 최적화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음. 왜 그걸 제시했죠? 그냥 try and error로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건가요?
사실 박사님의 과제를 저 같은 인턴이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경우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 들어가서 일단 뭐라도 배우자는 심정에 실험실에 가가지고 모든 선배들의 실험을 배우고 제 발로 뛰는 모습을 되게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 모습으로 한번 실험 좀 도와달라고 박사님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정말 전무후무한 기회를 얻어가지고 받을 수 있어요.
아니, 뭐 원래 들어가 있던 뭐 원재료를 바꿨다고 뭐 그랬잖아요, 지금.
아, 네.
그 방법, 그걸 하면 해결된다라는 걸 어떻게 찾았냐고.
아, 그 논문과 서적을 통해 읽었습니다. 저희가 NCM이라는 물질이 sodium acetate와 그 다음에 NCM을 합쳐서 나온 거였는데 sodium acetate로 실험을 계속 진행하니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논문을 읽다가 sodium carbonate로도 합성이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논문을 중심으로 초기 물질을 바꿔보자라고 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근데 이 박사는 과제를 포기하려고 했다라고 했어요.
네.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은 이 박사가 과제를 포기하려고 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해요?
그 물질이 최적화가 되어야 그 다음 실험이 진행이 되는데 너무나 한 2달 가까이 그 실험 계속했는데 결과가 안 나오니까 박사님께서도 아, 이거는 진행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다른 과제로 넘어가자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뭔가 이 과제에 대한 이 필요성보다도 이 진행이 안 되니까 그 부분에 어려움을 느꼈던 것 같다.
예, 진행이 굉장히 느렸습니다.
그럼 민호 씨 때문에 좀 덕을 많이 받겠네, 이분은.
아, 네.
그래? 이 결과물이 어땠어요? 이 뭐 논문이에요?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 거였어요?
기업체와 같이 하는 실험의 일종이었습니다. NA, 그러니까 소듐 전지를 개발하는 거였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참여하고 싶었는데 마침 그 계약 기간이 만료돼가지고 그 최적화만 딱 맞추고 제가 나오게.
음, 음. 근데 이 정도였으면은 혹시 뭐 근처에서 같이 해보자라든지 그런 제안은 없던가요?
대학원 진학을 권유를 하셨는데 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뭐 어떤 사정이 있어요?
우선은 나이도 많이 많고 그 다음에 뭔가 연구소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연구와 개발의 차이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연구 쪽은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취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연구와 개발의 가장 큰 차이가 뭐인 것 같아요?
상업성이 있냐, 그러니까 이렇게 실용성이 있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개발이라고 하면 지금 쓰고 있는 것을 좀 더 개량하거나 좋게 만드는 건데 연구라고 하면은 정말 상업성이 없는 그냥 지식적인 측면에서 그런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회사에서도 우리가 R&D라고 하면은 리서치하고 development를 동시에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둘 중에서는 본인은 그래도 개발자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될 수 있다면 개발자.
연구 업무보다는? 음.
자, 한윤지 씨 질문 좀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자소서를 읽다 보니까 서브웨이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이 있네요.
네.
네. 여기도 어떤 효율적인 분업과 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샌드위치를 만드는 거잖아요. 이거랑 어떻게 보면 디스플레이의 공정, 공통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고 다른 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공통점이 있다면 먼저 전체적인 프로세스가 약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음,
디스플레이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도 기판 위에 유기물이랑 층들을 얹고 나중에 패키징하는 작업까지 총 이루어지는데, 서브웨이도 마찬가지로 빵 위에 고기를 얹고 야채를 얹어 패키징하는, 포장을 해서 고객한테 드리는 것까지 전체적인 프로세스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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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디스플레이는 좀 더 정확도와 개발이 좀 더 필요하고 아무래도 서브웨이는 좀 더 단순한 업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럼 이런 분업을 하려면 이제 소통과 협력 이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나는 소통 능력이 강하다라고 어필할 수 있는 뭐 이야기나 뭐 그런 포인트가 있을까요?
한 가지 예시를 들자면 제가 동아리 오케스트라에서 지휘자를 맡았던 적이 있는데, 네, 학생 지휘자를 맡았었는데 그때 60명의 단원들과 함께 연주회를 만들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지휘자? 음. 음.
근데 각 파트마다 다들 자기들이 원하는 게 있었고 요구하는 사항이 있어 다 서로 대화를 하고 싶었는데 의견 차이가 있지만 막상 대화할 기회는 없고 계속 의견 차이만 멀어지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직접 가서 이야기를 다 들으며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서로 그 남의 이야기를 듣고 그걸 이해하고 서로 다양한 입장을 들으며 이해하며 그걸 전달하며 그 사이에서 중재하는 역할을 하며 소통을 하려고 노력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반도체 공정 실습도 하고 뭐 키즈 디스플레이도 하고 반도체도 관심 있는 것 같고 디스플레이도 관심 있는 것 같은데 굳이 디스플레이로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반도체 공정 실습은 디스플레이 공정도 반도체 공정이랑 일부가 겹쳐서 이해를 좀 더 돕기 위해서 실시를 한 것이었고, 디스플레이가 좀 더 관심이 있는 이유는 저희 반도체는 생산을 해서 그걸 직접 보지를 못하지만 디스플레이는 생산을 하면 저희가 눈으로 직접 제가 개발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점에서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삼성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이제 뭐 디스플레이 회사들이 모두 겪고 있는 문제겠지만 향후 디스플레이는 OLED로 가야 됩니까? 아니면 다른 디스플레이로 가야 됩니까? 혹은 LCD를 유지해야 됩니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LCD는 이제 OLED의 화질과 선명도에 물론 가격적인 면에서 뛰어나지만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아무래도 OLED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뭐 폴더블이나 rolleable이나 뭐 디스플레이를 펼치고 접고 이런 개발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OLED가 그쪽 면에서 좀 더 유리해 아마 OLED에 좀 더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TV 쪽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TV 쪽은 TV도 점점 커져가면서 이게 시야각이 다양한 시야에서 봤을 때 일정해야 되는데 점점 커지니까 이제 커브드로 이제 휘어서 점점 나오고 있고 rollable TV도 나오는 것처럼 이런 면으로 보았을 때 아무래도 LCD보다 OLED가 좀 더,
아니 지금 삼성은 TV를 OLED보다는 다른 쪽으로 하고 있잖아요.
네.
그 LG가 TV는 OLED를 주로 하고 있고, 근데 삼성이 OLED TV를 추격해서 투자해서 거기도 OLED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삼성이 퀀텀 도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알지만 OLED도 같이
해야 된다?
개발을 해야지. 그래도
돈이 많이 들어가도 라인도 세우고 한 5조 10조를 투자해서 OLED TV도 해야 된다. 그럼 기존의 quantum dot TV는 다 없애고? 지금 엄청 잘 팔리고 있는데?
Quantum dot TV도 유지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OLED도 같이 해야 하는 게 quantum dot은 아무래도 타겟층이 좀 고급, 가격이 조금 나가서 고급 고객층을 위한 타겟이어서 OLED도 개발을 조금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너무 낭비가 아닐까요? 양쪽 다 하는 건?
이 공정 중에서 evaporation이랑 encap 공정, 그러니까 이분 공정팀이라고 하는 거, 이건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
그거는 삼성 디스플레이 뉴스룸에서 직무 인터뷰가 있었는데 거기서 저에게 맞는 직무를 찾다가 보니 evaporation 공정팀이 있어서 제가 딱 하고 싶은 공정, 딱 디스플레이 공정에 관련된 일을 하는 것을 보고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다른 공정팀은 있는 것도 알고 있네요, 그러면.
네.
알고 있어요? 다른 공정팀이 있는 것도?
다른 그 encapsulation
이분 공정팀 말고 다른 공정을 진행하는 팀도 있을 거잖아요. 알고 있어요, 혹시?
자세히는 알고 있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여기 써놨는데 etching, 그 다음에 thin film, lithography 이런 게 이제 저희가 단위 공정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혹시 이 후공정이라고 하는 이분 공정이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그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이분 공정이 아무래도 그 fine metal mask를 쓰다 보니까 되게 정교한 꼼꼼함이 되게 요구되는 그런 공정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공정. 그럼 다른 공정은 그냥 대충 설렁설렁 서브웨이 샌드위치 만들듯이 하면 되는 거고?
아니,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박막 공정이 그 디스플레이의 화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공정이라고 생각하여 저는 이 공정이 좀 더 끌렸던 것 같습니다.
중요해서 그렇다. 만약에 중요하지 않은 업무나 이런 흔히 얘기하는 잡일 같은 걸 시키면은 그럼 조금 거부감이 있겠네요.
저는 그런 다른 일도 다 제 커리어에 쌓는 데 있어서 모두 베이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그런 꺼리낌은 없고 모두 살이 되고 피가 된다는 그런 말처럼 <laughs> 제 커리어를 넓히는 데 있어서 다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거리낌이 없습니다.
자, 윤지 씨가 이제 뭐 공정 기준으로는 이분 공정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 그러면은 혹시 제품 기준으로는 어떤 제품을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품으로는 물론 중소형 제품이 이 회사에서 가장 주력 상품이지만 저는 그 노트북에 OLED를 탑재하는 게 앞으로 산업에 있어서 좀 더 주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쪽 제품도 조금 다뤄보고 싶습니다.
굳이 노트북에 OLED를 넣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요즘은 노트북으로도 영화도 많이 시청하고 있고 다양한 매체를 되게 통해서 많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화질 좋은 OLED를 탑재하면 좀 더 고객층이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이거 모스크바 횡단 이거 혼자 한 거예요?
저 친구 한 명이랑 같이 했습니다.
아, 두 명이서 같이 한 거예요?
네.
6개월 동안?
아, 6개월, 6일 동안
6일.
아, 6일
다녔습니다.
예.
동안. 아. 그냥 계속 기차 안에서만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기차 안에서 숙식을 다 해결하고, 네, 6일 동안.
6일 동안?
그러면 이거 타고 그냥 이 모스크바까지 딱 간 다음에는 거기서 비행기를 타고 다시 돌아온 거예요?
네, 근데 저는 다시 이제 유럽을 여행을 좀 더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경비를 좀 아끼는 효과도 있었던 거예요?
네, 기차를 이용함으로써 아무래도 비행기로 가는 것보다 좀 더 저렴하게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내가 만약에 부모님도 이렇게 걱정을 하셨듯이 나도 걱정을 했을 것 같은데, 대단하네. 이거 말고 혹시 내가 진짜 좀 도전을 해본 것 같다 라고 하는 거 있어요?
저는 아무래도 여행을 통해 좀 더 도전을 많이 하는 편인데 사하라 사막을 낙타를 타고 네, 사하라 건넌 적이 있습니다.
사하라 사막을.
거기서 2박 3일을 하였는데 물이 한 줄기밖에 안 나오고 그냥 모래와 함께 되게 자는 그런 열악한 상황이었는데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뭘 느꼈어요?
네?
거기서 뭘 느꼈어요?
거기서 되게 극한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 없다, 적응해야겠다 해서 <laughs> 그냥 네, 모래와 함께 누워 있었습니다.
민호 씨는 어때요? 민호 씨는 뭔가 내가 진짜 살면서 정말 힘들었었다라든지, 아, 이때는 정말 내가 도전을 해봤던 것 같다라고 하는 거. 자기소개서에 작성하신 내용 말고 다른 거 혹시 없어요?
자기소개서에 쓴 내용 이외에 다른
없이, 말고.
군대에서의 기억이 좀 강합니다. GOP 대대에서 운전병으로 근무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1호차 대대장님의 차를 맡게 된 기회가 생겼습니다. 근데 그 테스트로 야간에 연무가 많이 끼는 상황에서 안정적인 운행을 할 수 있는가가 기준이었기 때문에 그때 막 선임들이 나간다는 주행도 제가 나가겠습니다라고 맡아가지고 제가 나가고 그래서 열심히 도전을 했던 경험이었습니다.
1호차 운전병이 됐어요?
예, 1호차 운전병.
마무리하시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마지막에 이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민호 씨가 얘기를 해줬어요. 빅데이터 마케팅 공모전.
네.
네. 근데 본인의 기여도, 그러니까 이 공모전의 성과에서 본인의 기여도가 한 몇 퍼센트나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80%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몇 명이 했었는데 한 4명, 5명 한 거 아니에요?
6명이서.
6명이 했었는데 한 80% 정도는 내 덕을 본 것 같다.
아, 네.
오, 그래? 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마지막에 마케팅을 제시해야 됐었는데 그 마케팅에 심한 오류가 있어서 그것을 내야 하나 말아야 되나라는 고민을 조원들끼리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때 제가 그 초기 빅데이터 자료를 분석해가지고 우리 충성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마케팅을 짜자라고 해가지고 그것을 제출해가지고 심사위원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좀 제 기여도가 높지 않았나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아이디어를 generation 해낸 이런 덕을 많이 본 것 같다.
예, 네, 가장 중요한 마케팅에서.
공모전에서 평가가. 근데 어떻게 보면은 민호 씨가 이 제시한 아이디어를 조원들이 허무맹랑하다, 아니다라고 해가지고 거부하면은 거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측면에서는 다른 조원들도 그래도 본인의 의견을 따라줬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 기여도가 있는 거 아니에요?
80%라고 해서 놀래가지고.
아, 예, 그만큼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았기 때문에 다들 조원들도 이거를 포기하자라는 의견을 냈을 정도로 굉장히 상황이 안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뭔가 좀 비협조적이었었나 보네, 다른 친구들은.
아니, 다들 협조에 끝까지 왔는데 마지막에서 제출하는데 마케팅에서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하다 보니까 이게 제출 날짜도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내야 되느냐 아니면 새로운 마케팅을 짜느냐 이거에서 조원들끼리의 갈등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
그럼 민호 씨는 어쨌든 돌파구를 좀 마련을 해보려고 했던 것 같고, 다른 조원들도 뭔가 계속 아이디어를 내긴 하던가요?
네.
어떻든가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것 같던가요?
그 마케팅을 짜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 오류 상황에 딱 직면을 했을 때.
다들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는데 다 빅데이터 관점에서 보면은 왜라는 논리가 맞지 않는 의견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윤지 씨도 60명이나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해봤었단 말이야, 오케스트라를. 그 중에서 가장 말 안 듣는 친구 있었어요, 혹시?
네, 팀파니 하는 친구였는데 친구가 아무래도 악기 특성상 개인 연습보다 합주 시간에만 맞추는 그런 특성을 가진 악기여서 항상 놀러 다니고 다른 친구들 연습할 때 항상 놀고 이런 계속 그걸 너무 많이 티를 내서 분위기가 조금 흐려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 이 친구, 아, 뭔가 이렇게 주력 악기가 아니기 때문에 좀 소홀한 모습을 보이더라.
네.
어떻게 했었어요, 그러면, 윤지 씨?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아무래도 다른 친구는 그 시간에 연습을 더 하고 하니까 너가 그 모습을 보여주면 친구들의 의욕이 좀 떨어질 것 같다. 그래서 남은 시간 그 개인 연습도 더 제가 하라고 좀 더 부추기고 친구한테 솔직하게 이 상황을 전달을 하면서 친구가 그제서 하는 얘기가 자기는 몰랐다. 그냥 그저 즐기기만 했지 몰랐다 해서 일이 조금 해결됐던 경험이 있습니다.
더 여쭤볼 거 있으신가요?
아,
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민호 씨부터.
네,
없어요?
예, 민호 씨.
네.
예. 예, 이렇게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신입사원이 된다면 저 사원 내가 뽑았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신입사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윤지 씨.
네, 저는 오늘 면접장에 오기 전까지 다양한 디스플레이를 접하고 그랬는데 더욱더 디스플레이 이 기업에 대한 꿈을 좀 더 키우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면접관님들과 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커리어 게임, 취업의 감을 잡아라.